자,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나라 광주에서 현대산업개발의 유명한 아파트 브랜드인 아이파크가 건설 도중에 붕괴를 해버리는 쇼킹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죠. 자, 그래가지고 소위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탄력을 받게 됐는데 이게 무슨 법이냐? 각종 산업, 경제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사업주를 잡아다가 조지는 그런 법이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뭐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좀 던져볼게요. 산업 현장에서 어떤 사고가 났을 때 그 회사 사장이나 임원진을 무조건 잡아다가 조지면 이 세상의 모든 사건 사고는 전부 다 사라지게 되는 걸까요? 세상이 과연 그렇게 쉽게 돌아갈까? 처벌만 강화하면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더 해볼게요. 대한민국의 모든 자동차 운전자들을 나와 여러분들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들 같은 대한민국 자동차 운전자들을 전부 다 잠재적인 범죄자로 취급하고 악당으로 취급하고 무조건 운전자 처벌하는 법만 강화한다고 쳐보자고요. 그러면은 운전자들을 처벌하는 법만 강화하면은 제이의 제삼의 민식이법 같은 그런 교통사고 사례들을 막을 수가 있는 걸까요? 대한민국 이 세상 모든 교통사고를 운전자 처벌만 강화하면 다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자, 그렇죠, 여러분들. 그게 안 그럴 것 같죠, 상식적으로. 이런 예시를 드니까 뭔가 우리들의 가슴에 와닿는 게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맞습니다. 아무리 무시무시하고 극단적인 처벌을 한다라고 해도 차와 차 사이라든지 그 자동차 사이, 그리고 또 운전자 시야 입장에서 볼 때 사각지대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어떤 사람들의 사례라든지 이런 거는 도저히 불가항력적으로 막을 수가 없는, 대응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때그때 조금 다르고 조금 다른 그런 수백 가지 종류의 사건 사고들이 이 세상에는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다양하게 말이에요. 그 무슨 소리냐? 절대로 이게 규제와 통제, 처벌만으로는 이 세상의 모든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규제와 처벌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근본적인 문제들이 존재하는 법입니다. 자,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심도 깊게 살펴보자고요. 안전의무 위반으로 인명피해가 발생을 할 때 사업주를 처벌하겠다. 대략 간추리면 이런 겁니다. 자, 문맥만 놓고 보면은 의도와 취지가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 인명피해를 막아야 되겠죠. 물론 이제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책임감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자기 사업장을 경영하면은 좋기는 좋겠죠. 하지만 이게 과연 실제 현실에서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이 법이. 민식이법도 여러분들 도입 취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민식이법도 도입 취지 자체는 어린 학생들의 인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못된 운전자, 부주의한 운전자 어른들을 처벌하자라는 취지 자체는 좋은 법이잖아요. 그런데 실제 현실에서도 그게 그렇게 이상적으로만 작동을 하던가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 산업 현장 근로시장에 벌써부터 지금 이 중대재해처벌법의 역효과가 도미노처럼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나이 육십 살이 넘으면은 육십이 넘으면 다칠까봐 그 노동자를 안 쓴다라고 합니다. 난데없는 인력시장에 불똥이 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솔직히 우리 젊은 분들은 굉장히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저하고도 물론 수십 년이 넘게 떨어진 세월이지만 요즘 이 육십 살이라는 나이는 솔직히 나이가 정말로 젊은 나이입니다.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에요. 옛날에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나이가 어렸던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그때 그 시절 우리가 기억하는 육십 대 환갑잔치하던 어르신들하고 지금 육십 살은 나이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한창인 인생이고 돈 들어갈 곳도 많고 애들, 자녀들 결혼 연령대도 점점 늦어지니까. 그리고 또 실제로 육체적인 나이 자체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의 육십 대와 지금의 육십 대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은 소위 말하는 구십 세, 백 세 시대잖아요. 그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육십 살이 넘어도 이제는 은퇴가 아니라 인생의 제이 막이고 그 육십 살이 넘은 서민 국민들도 자기들의 어떤 조건과 여건에 따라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기업이나 사업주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분들을 못 쓰겠다라는 거예요. 나이가 좀 있어도 열심히 일하겠다라는 의지만 보고 일자리를 하나 맡기고 싶었는데 혹시나 이게 이제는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건강 상태라든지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보다는 솔직히 체력이 좀 부족하실 수밖에 없겠죠. 우리 어른들이. 그러니까 이 육십이 넘은 분들이 작업을 하다가 집중력이 좀 떨어지거나 다리를 헛디뎌서 다친다든지 하면은 자, 그렇죠. 사업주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너무 커지는 겁니다. 그렇 어, 이런 과도한 규제와 법규 때문에 회사와 사업주가 박살날지도 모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역효과가 또 도미노로 일어나냐면 육십 넘은 분들을 안 써가지고 인력시장에 불똥이 뛰는 것뿐만 아니라 튀는 것뿐만 아니라 요즘 우리나라 주요 대기업들의 건설 현장 및 사업장들이 전부 다 아예 멈춰 서버렸다라고 합니다. 사업 현장들이 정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특히 설 연휴 전후로 해가지고 휴가도 넉넉하게 쓰라고 아예 일을 안 시키고 의도적으로 현장을 정지시키고 있는 형편이라고 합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중대재해처벌법 일 호가 될까봐 무서워가지고 서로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먼저 사건 사고가 터지기를, 그래서 어떤 사회적인 제도나 현상에 대해서 깊게 잘 모르는 일반 국민 여론의 단순한 질타를 누군가가 선착순으로, 선착순으로 고스란히 먼저 뒤집어 써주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뒤에 세상이 잠잠해지면은 그때 가서 또 돈은 벌어야 되니까 울벼 겨자먹기로 다시 슬며시 사업체를 돌리게 되는, 눈치 보면서 사업체를 돌리게 되는 그런 눈물겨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세상이 과연 정상적인 세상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눈치를 보고 거기에 수동적으로 적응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국민과 기업들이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애초에 규제 만능주의로 접근을 해가지고 처벌만 강화하고 사장만 붙잡아다가 모가지를 비틀면 이 세상 모든 문제가 저절로 해결될 거라고 믿는 이 문재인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이런 그러니까 부당한 어떤 사회 조건에 어쩔 수 없이 적응할 수밖에 없는 국민과 기업이 나쁜 걸까? 아니면은 이런 삐딱한 잘못된 규제 만능주의의 세상을 만든 정부가 잘못하는 걸까? 그렇죠, 여러분들 답 나오잖아요. 정부가 잘못하고 있잖아요. 사태의 본질, 이런 현실 세계에 돌아가는 이치와 본질을 우리가 똑바로 보자라는 거예요. 건설 현장과 산업 현장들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줄줄이 쉬어버리면은 내수 경제만 또 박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근로자들과 노동자들은 이런 산업 현장이 쉬면은 일을 못하죠. 일을 못하면은 임금을 못 받아요. 그러면은 그 건설 현장, 산업 현장 주변에 있던 근처의 술집, 밥집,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 고용돼서 일하는 알바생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줄줄이 다 경제가 연쇄적으로 도미노처럼 타격받고 쓰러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또 한 번 생각을 해보세요. 문재인 정부는 집권 초기에 이런 말을 분명히 했습니다. 자, 대략 이런 주장들이었죠. 국민들이 돈이 없어서 돈을 못 쓰는 거다. 그러니까 내수시장이 얼어붙는다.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강제로 높게 시급을 한 만 원 이상까지 끌어올리자. 그러면은 전 국민들이 모두 저절로 소비력도 늘고 잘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떠들어댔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게 바로 문재인 정부와 심지어 명문대학교인 우리나라 고려대 경제학과 교수 출신인 장하성이가 실제로 그렇게 떠들어댔던 게 바로 이 소득주도 성장의 본질입니다. 최저임금만 강제로 좀 어느 정도 높게 끌어올리면 모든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될 거다. 내수시장도 저절로 활성화가 될 거다라고 떠들었어요. 그런데 최저임금을 강제로 끌어올려 보니까 과연 서민과 전 국민들이 저절로 잘 사는 세상이 왔습니까? 아니죠. 물가만 폭등했잖아요. 물가만 폭등했잖아. 그리고 옛날에는 좀 박복한 일자리라도 알바자리 정도는 흔하게 일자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서민 일자리, 알바 일자리조차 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인건비가 부담되니까 사용, 어, 자영업자들과 사업체들은 알바를 안 뽑아버리죠. 인력 자체를 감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알바 두 명, 세 명 정도 고용해가지고 굴리던 가게가 이제는 사장 부부가 둘이서만 코피 터지게 일을 하거나 제일 일을 잘하던 직원 한 명만 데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버리고 코피 터지게 장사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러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고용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옛날에는 여러 명이 나눠가지고 좀 넉넉하게 하던 일을, 여유 있게 하던 일을 이제는 일감과 업무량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안전사고가 일어날 확률도 아무래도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듯 한번 이렇게 어리석은 정책을 국가 정부가 잘못 시행해버리면은 서민들의 일자리는 질도 점점 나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알바를 해도 또 제대로 취직을 해가지고 풀타임 근무하면서 월급을 똑바로 안정적으로 얼마 이상 벌어가야 되는데 잠깐 잠깐 일하는 파트타임 자리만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그렇죠. 서민 경제가 실제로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저 높은 놈들은 그걸 모른다라는 겁니다. 서민들은 이렇듯 어리석은 최저임금 상, 이 최저임금을 강제로 끌어올리는 이런 정책 한 방에 이중 삼중으로 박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자리도 줄어들고 업무량도 늘어나고 업무 강도도 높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또 풀타임 근무를 하고 싶은데 짤막짤막하게 하루 두세 시간밖에 일을 못하는 그런 파트타임 알바 자리만 생기고, 가장 피크일 때, 가장 손님이 많이 몰릴 때만 한정적으로 사람을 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민들의 생활은 이중 삼중으로 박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무인기기 도입까지 가속화가 되고 있죠. 당연하죠. 인건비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요. 그 이렇듯 사람들의 일자리는 이중 삼중으로 줄어들기만 한다라는 거예요. 초기에는 그래도 여러분들 이 참고로 이 무인 포스기, 어떤 이 무인기기라는 게 최근에 갑자기 뿅 하고 나온 게 아닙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에도 사실 이런 거는 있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초기에는 그래도 사람이 더 낫다고 손님들이 이런 거 불편해한다라고 사업주들도 거부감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도입과 보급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변화하는 상황에 최저임금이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이런 변화하는 상황에 다들 익숙해지고 대응하고 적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한번 무인기기 도입이 가속화되고 나면은 이거 있었던 거는 두 번 다시 안 없어진다니까? 고용을 늘리겠습니까? 사업주들이? 이미 손님과 고객들도 다 적응을 해버렸는데, 유지비를 이미 이를 어떻게든 적응해가지고 줄여놨는데 다시 옛날처럼 고용을 늘려주겠어요? 인건비를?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 자료도 한번 보세요. 이제는 김밥집 사장님들 그리고 동네 작은 식당의 사장님들도 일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구속될지도 모른다라고 합니다. 왜? 중대재해법을 오 인 미만의 영세사업장들에게도 확대 추진을 하겠다 말겠다 이런 소리가 지금 문정부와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김밥집 사장님도 구속될 수가 있대. 왜? 오 인 미만, 오 인 미만 사업장에게도 확대 추진을 하니까 나쁜 사장님이겠네. 그죠? 문재인 정부 말대로라면. 그 직원들의 안전 문제를 제대로 이렇게 보장을 안 해주고 신경을 그만큼 노력과 신경을 안 한 거니까, 노력을 안 한 거니까 김밥집 사장님들도 전부 다 강자고 악덕업주니까 앞으로는 처벌을 해야 되겠네. 자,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기 구름 위에 높은 곳에 있는 유명한 대기업 사장님, 회장님들이 처벌받을 때는 우리 어리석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좋다고 박수를 쳤죠. 근데 당장 우리 부모님이나 내가 운영하는 가게가 그 처벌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이웃과 친척의 가게도 처벌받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어떻냐고요. 그렇죠. 이제서야 이 정부 규제라는 게 얼마나, 이 정치라는 게 우리 피부와 얼마나 가까이 있는 건지, 왜 이런 것들이 숨통이 막히는 건지 감이 오시죠? 왜 대한민국에서 사업하기 싫겠다는 소리가 나오는 건지 감이 오지 않습니까? 뭐 하는 짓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평생 팔십 년대 탁상머리 이론이나 떠들면서 평생을 우려먹어 왔던 이 우리나라 오팔육 운동권 데모꾼들, 단 한 번도 스스로 정직하게 스스로 일해가지고 제대로 돈 벌어본 적이 없는 이 금수저 이론 탁상머리 공론가들, 오팔육 운동권 데모꾼들이 뭘 알겠습니까? 실물경제를. 서민경제에 대해서 이것들이 알기는 뭘 알아요? 쟤들이 동네 피씨방이나 분식점이라도 한번 경영해본 적이 있겠습니까? 동네 쥐콩만한 편의점도, 여러분들 동네 쥐콩만한 편의점도 한 달에 전기요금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우습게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알바라도 거기서 한 명 고용해버리면은 그 친구 월급만 해도 유지비가 얼만지. 거기다가 지방에, 지방에 그냥 그저 그런 소도시라고 해도 사람이 조금만 몰리는 곳이다 싶으면은 건물 월세가 기본 사백, 오백, 육백만 원씩 나오는 데가 허다합니다. 근데 이런 거를 오팔육 그 민주파리 운동권들이 알겠어요? 여러분 방금 제가 불러드렸던 굵직굵직한 액수들 몇 개만 한번 합쳐보세요. 전기요금이 한 달에 이삼백에, 알바 월급도 인건비 한 달에 이백, 이백오십에, 월세가 얼마라고 했죠? 오백, 육백 우습게 나옵니다. 지방에서도. 그러면은 진짜로 서울이 아니라 지방도시에 있는 고만고만한 작은 가게들도 실제로는 그 가게 하나를 굴리는 데 들어가는 월 순수 유지비 지출만 돈 일천만 원씩 넘어가는 데가, 돈 천만 원 넘어가는 데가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상을 벌어야 그 사장님의 가게는 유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월급쟁이들하고 단위 자체가 다르죠. 서울 같은 곳으로 클래스를 올려버리면은 그 허름해 보이는 가게도 월세만 일, 이천만 원 넘게, 월세만 몇천만 원 들어가는 가게들이 수두룩해요, 서울에는. 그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뭔가 통계를 좀 알아야 현실을 아니까, 우리 학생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자영업자들은 코로나 시즌이라고 해서 월급쟁이들과 공무원들과 정치인들처럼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월급 사백만 원 받던 사람이 좀 줄어가지고 삼백만 원으로 절약해가지고 쓰면은 되고, 이 정도가 아니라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손해, 적자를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매달 재산을 모아나가기는커녕 적자와 손해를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게 피를 말리는 겁니다. 그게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사업해 먹고 사는 사람들의 피가 말리는 진정한 이유라는 거예요. 진짜 우리나라 국민들의 현실이라는 거지. 근데 대한민국에서 자영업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거의 전 국민의 사분의 일 가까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몰락하게 내버려 둘 겁니까? 이런 현실을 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 시장 경제라는 거는요, 항상 변화하는 주변 상황에 맞춰가지고 반응이라는 거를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 시장 경제라는 거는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와도 똑같기 때문이에요. 그 시장 경제를 구성하는 게 살아있는 우리 인간들, 돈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더 남겨서 한번 잘 먹고 잘 살아보자, 내 자식은 똑똑하게 한번 잘 키워보자 라는 의지와 욕심이 있는 게 우리 인간들 아닙니까? 우리 인간들의 본능이잖아요. 우리 같은 욕심이 있고 사리사욕이 있는 의지의 집합체가 모여져서 만들어진 게 이 시장 경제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자기가 이득을 보고 싶은 건 누구나 당연한 거야. 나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인간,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달콤한 어떤 이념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외부 요인과 환경이 부당하게 변화하게 되면은 시장 경제라는 거는 거기 맞춰서 우리가 반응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사업하던 사람이 한국에서 사업을 안 하고 철수해버리고, 사업, 그 사람을 두 명, 세 명 고용해가지고 써주던가 한 명으로 줄여버리고, 예전에는 육십 세 이상 은퇴하신 분들도 책임감 하나만 보고 어지간한 작업 환경에서 다 받아줬는데 이제는 사고가 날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그 사람을 못 쓰게 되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정부에서 별 생각 없이 달콤한 어떤 이념과 이제 이념과 이론만 생각해가지고 어줍지 않게 어떤 규제와 정책을 만들었다가 이 역효과가, 구름 같은 역효과가 벌어지는 게 안타깝지 않습니까? 사람 고용을 안 하고 고용이 줄어들고 이러는 게 안타깝지 않냐고요. 그러니까 일국의 최고 행정부나 국회의 수준이 이런 수준밖에 안 된다는 사실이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까? 농담이 아니라 일개 유튜버보다 지금 대한민국 국가 지도부 수준이 못한 게 맞잖아요. 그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부디 조금만 더 복합적으로 폭넓게 생각할 줄 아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